엔비디아의 RTX 오공구공이 드디어 엠에스알피에 가깝게 판매되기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레딧 내 엔비디아 subreddit에 올라온 글에 따르면 핀란드의 한 소매 사이트에서 엠에스아이 RTX 오공구공 벤투스 쓰리엑스 오씨 모델을 이천사백오십육 유로에 판매 중이라고 합니다. 핀란드의 경우 RTX 오공구공의 엠에스알피는 이천삼백삼십구 유로로 유럽 대부분에 적용되는 이천이백삼십구 유로보다 비싼데요. 이는 핀란드의 부가가치세율이 이십오 점 오 퍼센트로 매우 높기 때문으로 추정됩니다. 어쨌든 RTX 오공구공 벤투스 쓰리엑스 오씨 모델의 미국 공식 판매가가 이천구백구십구 달러인 점을 고려하면 세금 포함 이천사백오십육 유로라는 가격은 사실상 공식 판매가보다 이백삼십 달러, 약 삼십이만 원 이상 저렴합니다. 또 세금을 제외하면 천팔백이십구 유로인데 이는 RTX 오공구공 MSRP 천구백구십구 달러에 가까운 약 이천오십팔 달러입니다. 정리하자면 이십오 점 오 퍼센트의 부가세를 고려해도 미국 현지 가격보다 훨씬 저렴하며 부가세를 제외하면 사실상 엠에스알피에 RTX 오공구공이 판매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아직 모든 시장에서 이런 가격대가 형성된 것은 아니나 네덜란드와 덴마크 등에서도 엠에스알피로 카드를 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RTX 오공구공의 가격대가 안정화된 것은 물량이 충분히 확보됐거나 재고 과잉 상태임을 의미하는데요. 이미 폭발적인 수요는 가라앉은 데다가 최근 중국용 RTX 오공구공 디의 수출이 중단되면서 해당 물량을 만들 칩들이 글로벌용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커졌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한국에서는 현재 동일 모델이 사백팔십사만 원에 판매 중인데요. 이는 세금 제외하고 미국 달러로 삼천백사십구 달러입니다. 즉 여전히 미국 공식 가격보다 이십일만 원가량 비싼데 앞으로 이 가격도 정상화가 이뤄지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으로 에이엠디의 RX 구공육공 엑스티의 가격이 온라인 판매점을 통해 공개됐는데요. 미국 아마존에 등록된 정보에 따르면 엑스에프엑스의 RX 구공육공 XT 팔 기가바이트 모델은 사백사십구 달러부터 시작하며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은 이보다 육십 달러가 높은 오백이십 달러에 책정된 것이 확인됐습니다. 이는 엔비디아의 RTX 오공육공 Ti 팔 기가바이트의 삼백칠십구 달러보다 칠십 달러, 십육 기가바이트의 사백이십구 달러보다 구십 달러가량 더 비쌉니다. 물론 실제 아마존에서 판매되는 가격은 RTX 오공육공 Ti 팔 기가바이트 모델이 사백이십 달러, 십육 기가바이트가 사백팔십 달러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가격 차이는 좀 더 줄어들지만 그래도 RX 구공육공 엑스티의 가격이 예상보다 비싼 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현재 아마존에 올라왔던 RX 구공육공 XT 상품은 삭제된 상태이며 임시로 등록된 가격에 불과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직 가격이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또 스위스의 한 소매점에 등록된 RX 구공육공 XT 십육 기가바이트 가격이 오백오십육 점 칠 스위스 프랑으로 RX 구공칠공의 육백구십오 점 삼영 프랑 대비 약 이십오 퍼센트 저렴했는데요. 엠에스알피로 역산하면 구공육공 엑스티는 사백십이 달러 전후로 추정됩니다. 즉 RX 구공육공 XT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의 미국 엠에스알피는 사백 달러 전후일 가능성이 여전히 높은 상황입니다. 그래도 RX 구공육공 XT 시리즈의 가격이 RTX 오공육공 Ti 대비 비싸게 나온다면 에이엠디도 소비자들의 거센 저항에 부딪힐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애플이 현재 애플 실리콘 엠식스와 엠세븐 칩을 개발 중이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애플은 올해 말 엠파이브 칩을 공개할 예정이며 이는 작년 엠포 칩처럼 아이패드 프로와 맥북 프로에 올해 말 먼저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 올해 출시 예정인 신형 애플 비전 프로에도 엠파이브 칩이 탑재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기다 애플은 코모도라는 코드명의 엠식스 칩과 보르네오라는 엠세븐 칩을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이 외에도 소트라라는 맥용 고성능 system on chip도 개발 중이나 이 프로젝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애플은 애플 인텔리전스 서비스를 처리하는 데에 쓰고 있는 엠투 울트라 칩을 대체할 새 에이아이 서버용 칩도 개발할 계획이며 이를 위해 브로드컴과 협력 중이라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발트라이며 이천이십칠 년까지 완료될 예정입니다. 발트라는 엠쓰리 울트라 칩보다 최대 여섯 배 많은 씨피유, 지피유 코어를 지닌 칩을 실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만 아직 여러 정보와 보도가 엇갈리고 있는 상황인지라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여기까지 아이티주의 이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